안녕하세요. 현실에서는 노가다 김씨, 유튜브에서는 방구석 조종사를 맡고 있는 방구석 조종사입니다. 요즘 노가다 열심히 뛰다가 노가다 현장에 멈춰서 강제 휴가 받고 열심히 호다닥 항공 클립 만들었습니다. 이번 주 항공 클립 봐보겠습니다. 첫 번째 클립은 테일 슬라이드입니다. 테일 슬라이드라는 기동은 비행기가 특정 파워에서 최대한 올라갔다가 자연스럽게 꼬꾸라지면서 추락을 시켰다가 다시 올라가는 기동인데요. 조종사가 신체적으로 엄청나게 괴롭다고 하네요. 네, 지금 떨어지고 있죠. 무중력 상태의 느낌을 조종사는 계속 받겠죠. 떨어지는 속도도 장난 아닐 텐데 말이죠. 에어쇼 파일럿이 최고라는 말이 그냥 나온 말이 아니네요, 정말. 에? 어, 맙소사. 땅에서도 플레어 뿌리나요? 혹시 이유 아시는 분? 아니 왜? 음, 이것도 훈련인 건가요? 아시는 분 댓글 부탁드립니다. 방구석인 저는 이유를 모르겠네요. 보통 flare는 하늘에서 뿌리는 거 아닌가 싶긴 한데 말이죠. 아, 이거 제가 언젠가 한번 설명해보고 싶었던 항공기인데요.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씨지 아니고 실제 비행기입니다. 스트라토론치 시스템이라는 회사에서 만든 비행기이고 그냥 스트라토론치라고 불립니다. 아, 저도 이름 말하기 참 어렵네요. 어쨌든 세상에서 가장 큰 비행기입니다. 보잉 칠사칠은 뭐 게임이 안 되죠. 날개 길이가 두 배 조금 안 되게 큽니다. 엔진은 보잉 칠사칠 항공기에 장착하는 엔진 여섯 개가 들어가 있고 바퀴는 스물여덟 개입니다. 엄청나게 커요 진짜. 특이한 건 동체가 두 개라는 점인데요. 애초에 사람이나 화물을 싣는 목적은 아니었고 우주 발사체를 하늘로 운반하는 목적으로 만들어졌습니다. 만드는 게 비용이 너무 많이 들어서 말이 많았지만 결국 눈물겨운 테스트 끝에 이천십구 년에 드디어 첫 비행에 성공했는데요. 그때 아, 그분이 나와버립니다. 머스크의 스페이스X에서는 우주 발사체가 재사용을 해버리니 굳이 이 비행기가 로켓을 탑재해서 하늘로 올라가는 게 더 비싸게 된 거죠. 자연스럽게 회사가 망해서 어딘가로 팔리고 뭐 그 회사에서는 다행히 개발을 이어가서 화물을 나르는 목적으로 어떻게 사용해보려고 노력하는 것 같기는 한데 개인적인 생각에는 그냥 이렇게 역사 속으로 묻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비운의 항공기죠. 머스크가 역사적인 인물이긴 합니다 진짜. 아, 제 마음을 대신 말해주신다네요. 들어보시죠.
What the fuck is going on right now? Holy shit. Holy shit.
세스나로 보이는 기종이 비상착륙으로 고속도로에 내린 장면인데요. 내리는 파일럿 실력 진짜 대단하죠. 아, 헬리콥터네요. 네, 뭐 일단 정상적으로 가는 거... 아, 사람들이 피하는데? 아, 뭐야, 어? 헬리콥터가 돌고 있죠 지금. 이미 방향 조정에서 맛이 간 것 같은데요. 아, 분명 파일럿이 헬기를 살려보려고 엄청나게 노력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이미 어려워 보입니다. 지금 차에도 꼬리가 이미 긁혔죠. 혹시 원인 아시는 방구석 헬기 조종사분 있으시면 설명 부탁드립니다. 아찔하네요 진짜.
역시 에어쇼의 한 장면인데요. 올라갑니다. 올라갑니다. 아, 에? 아, 아니 이거 물리적으로 뭔가 가능한 건가요? 뭔가 아무것도 모르는 무식한 문과 노가다꾼이지만 물리법칙에 뭔가 위배되는 거 아니에요? 신기하네요. 이런 것도 가능하구나. 왼쪽 창문 집중해주세요. 평범한 헬기 교육 중인데요. 갑자기 새떼가 들이닥칩니다. 다행히 프로펠러로 들어가지 않아서 괜찮았는데 와, 진짜 십 년 감수했겠죠, 조종사는. 저 같았으면 이미 기절해서 저 세상 갔습니다. 비행기 뒤에 바람이 엄청나게 세게 부는 것처럼 헬기는 밑으로 바람이 강하게 부는데요. 이를 downwash라고 합니다. 말 그대로 아래로 부는 바람인데요. 지금 밑에 있는 비행기 보이세요? 헬기가 낮게 날고 있을 때 밑으로 가지 말라는 이유가 다 있죠. 바람이 장난 아닙니다. 화재 진압 비행기 가까이서 보신 적 없으시죠? 가까이서 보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시죠. 이 정도면 뭐 불을 때려서 끄는 수준 아닌가요? 화재 진화를 위해 밤비켓으로 물을 뜰 때 갑자기 무게가 증가하다 보니 굉장히 위험하다고 합니다. 어, 지금 소리가, 아, 아 이건 뭐가 문제죠? 진짜 아찔한데요, 이건. 공항 씨씨티비에 찍힌 영상인데요. 공항 접근하는 방향에 언덕이 있기 때문에 조종사는 높은 고도를 유지하다가 마지막에 급격하게 하강을 시도하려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아, 근데 이건 하강률이 너무 급한 거 아닌가요? 너무 급격한 것 같은데요. 역시나 하드 랜딩 이후에 바로 바퀴 부러졌죠. 너무 세게 땅에 박아가지고 한쪽으로 기울어져서 바로 활주로를 이탈합니다. 좀 더 찾아보니 목숨은 건졌다고 하는데 그래도 분명 심한 부상을 입었을 겁니다. 특히 허리가 말이죠. 이번 주 항공 클립은 여기까지입니다. 아시죠? 저는 뭐 구독 추천해달라는 말씀 안 해드립니다 라고 말하기에는 너무 드리고 싶습니다. 네, 뭐 그 정도. 다음번에 봐요. 안녕.